브릭스 미국의 세계무역 패권을 위협하고 있다. 미국이 때린 관세 폭탄 맞은 국가들이 새로운 시장을 찾아 나서고 있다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풍에 맞서 중국과 러시아가 이끄는 브릭스 국가들이 새로운 판을 짜고 있습니다. 미국은 브라질엔 최대 50%, 남아공엔 30%의 관세를 부과했고 러시아엔 2차 제재까지 예고했죠. 브라질은 큰 수출 시장인 미국을 잃고 커피 가격 하락 위기에 직면했지만 중국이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향후 5년간 브라질 커피 수출업체 183곳에 수출을 허용하겠다고 발표하고 남아공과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수입관세 면제를 제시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과의 협력 강화로 응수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관세 압박 속에 새로운 무역 질서를 만들려는 브릭스에 중국과 러시아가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요? 새로운 무역 질서의 향방 지켜봐야겠습니다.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